와, 이게 웬일이에요. 오늘 새벽에 갑자기 제보가 하나 들어왔습니다. 그랜저 풀체인지 실내가 드디어 유출됐는데요. 지금 보고 계신 사진이 바로 그랜저 풀체인지의 실내 유출 사진입니다. 이거 예상도 아니고요, 실제 사진입니다. 어떤 부분이 바뀌었고 어떤 점이 핵심 포인트인지 빠르게 짚어보겠습니다. 딱 한 장이 유출됐습니다. 일단 전체적으로 보면 기존 현대차의 실내 디자인을 유지하는 것 같기도 하면서도 어딘가 모르게 아이오닉 파이브 느낌도 나고 딱 내연기관차랑 전기차 사이에 걸쳐있는 느낌이랄까요. 일단 전체적으로 흰색을 중심으로 회색 톤의 포인트가 들어간 게 특징입니다. 브라운부터 블랙까지 다양한 색상 중에 선택할 수 있겠죠. 왼쪽부터 보면 도어 버튼 주변은 하이 글로시 소재로 마감된 것 같네요. 손이 많이 닿는 부분이라 아무래도 지문 같은 게 많이 남을 수 있는데 이쪽은 트림이나 옵션에 따라 소재가 달라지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도어 가죽 마감 상단 라인에는 은은하게 ambient light가 들어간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오른쪽으로 넘어와 보면 가장 많은 관심을 받았던 스티어링 휠. 와, 이거 진짜 갓그랜저 시절에 보던 그런 디자인 아닌가요? 레트로 디자인에 현대적인 버튼이 추가된 모습입니다. 옛날 차들은 T자 레이아웃으로 생긴 스티어링 휠이 많았잖아요. 혼 커버가 사각형으로 자리를 잡고 있고 양쪽의 버튼도 사각형 레이아웃으로 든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앙에는 현대 로고가 아닌 다른 장식이 자리 잡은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이오닉이랑 캐스퍼도 보면 현대 로고도 아예 빼버렸잖아요. 얘네는 모델명 같은 레터링도 전혀 들어가질 않았었는데 그랜저는 상위 모델답게 장식을 하나 추가해준 모습입니다. 아마 저 장식 중앙에 그랜저 모델명이 각인되지 않았을까 싶고요. 스티어링 휠 하단 중앙에도 장식이 하나 추가된 걸 볼 수 있거든요. 여기에는 현대 레터링이 영어로 들어가거나 아니면 별도의 기능 버튼이 아닐까 싶네요. 계기판하고 센터 디스플레이는 아이오닉 파이브랑 비슷한 모습이죠. 케이팔은 커브드 디스플레이로 들어가서 벤츠처럼 하나로 이어진 것 같은 느낌을 주잖아요. 그런데 그랜저는 아이오닉 파이브처럼 계기판하고 센터 디스플레이가 명확하게 나누어져 있는 느낌을 줍니다. 아이오닉 파이브랑 차이가 있다면 베젤 색깔이 흰색이 아닌 검은색으로 들어갔다는 점 정도겠네요. 계기판은 지금 들어가는 거랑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고요. 센터 디스플레이도 지금 들어가는 십이 점 삼 인치랑 거의 비슷하지 않나 싶습니다. 센터 디스플레이 바로 아래에는 ambient light가 들어갔습니다. 현행 그랜저도 대시보드 중앙에 얇은 ambient light가 들어갔는데 풀체인지 모델도 비슷한 형태로 들어가네요. 바로 아래에는 시동 버튼하고 송풍구가 자리하고 있고요. 이것도 역시 아이오닉 파이브처럼 얇은 사각형으로 디자인됐습니다. 그 아래에는 미디어 조작 버튼이 있는데 이건 현행 그랜저에 들어가는 거랑 비슷하죠. 알루미늄 재질처럼 마감을 했고 버튼을 얇게 만든 모습이네요. 아래로 더 내려가 보면 현행 그랜저처럼 공조장치 디스플레이가 별도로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하필이면 이 위치에 디스플레이가 들어가서 택시 미터기 같다고 하는 분들도 많던데 이게 아직 테스트 단계라 이렇게 생긴 건지 양산형 모델에는 별도로 마감이 들어가는지 이건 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공조장치 디스플레이 아래에는 유에스비 포트인 것 같죠. 세 개나 되네요. 맨 오른쪽에는 아마 휴대폰 무선 충전 표시인 것 같은데 볼록 튀어나온 걸 봐선 눌러서 무선 충전 기능을 켜거나 끌 수 있도록 만들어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센터 터널인데 뭔가 이상한 거 눈치채셨나요? 기어 버튼이 안 보이죠? 아마 여기 보라색으로 보이는 부분은 수납 공간인 것 같고 ambient light가 들어가서 보랏빛으로 보이는 것 같죠? 여기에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도 자리를 하고 있을 겁니다. 이 공간 바로 아래쪽으로 또 공간이 있는데 여기가 뭔지 잘 모르겠습니다. 사진상으로 보면 움푹 패여있는 것 같아서 수납 공간인 것 같기도 하고 불빛이 반사되는 걸 봐선 수납 공간이 아닌 하이 글로시 패드인 것 같기도 하고요. 혹시 다이얼 기어가 들어가서 이게 시동 걸면 올라오고 그러는 건가?
추측하기로는 아직 테스트 단계라 마감이 다 안 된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이쪽에 다이얼식 기어나 버튼식 기어가 자리를 하고 오토 홀드나 드라이브 모드 선택 같은 게 자리를 하지 않을까 싶네요. 만약 그게 아니라면 이쪽에 뭐가 들어가는지 제일 궁금하네요. 혹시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이외에 도어 트림 하단에 보면 스피커 들어가는 부분에 스피커 브랜드 로고가 위치하는 것 같고요. 케이팔하고 비교해보면 확실히 케이팔이 좀 더 보수적인 느낌, 그랜저는 훨씬 파격적인 느낌으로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요즘 브랜드 성향 자체도 이렇게 나뉘고 있잖아요. 현대차는 약간 도전적이고 파격적인 행보라면 기아는 혁신적이면서도 보수적인 이미지, 그랜저 실내를 이 정도로 아이오닉스럽게 만들 줄은 몰랐는데 확실히 이런 걸 보면 이제는 현대차의 중심은 그랜저가 아니라 아이오닉 같은 전기차라는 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신형 그랜저 실내를 키워드 하나로 정리하면 뭔가요? 사각형이죠. 보통 디자인을 할 때 곳곳에 그 차가 강조하는 모양이나 패턴 같은 걸 반복해서 사용하는데 그랜저는 여기도 사각형, 저기도 사각형, 심지어 스티어링 휠에 들어가는 장식도 죄다 사각형입니다. 이런 걸 보면 외관 디자인에서도 사각형이 굉장히 강조되지 않을까 싶네요. 스타리아랑 닮은 예상도가 여러 번 나왔잖아요. 실내 디자인에서 이렇게 사각형이 강조될 정도면 헤드램프 같이 큰 포인트가 되는 부분들도 죄다 사각형으로 디자인됐을 확률이 높은 것 같습니다. 예상도랑 비슷하게 나올 거라는 거죠. 전체적으로 기본 틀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은 느낌도 있는데 사실 이건 당연한 겁니다. 이미 풀 체인지된 케이팔을 봤잖아요. 같은 플랫폼, 같은 기술적 베이스, 그리고 같은 세대의 자동차이기 때문에 큰 틀을 벗어나지 않을 수밖에 없죠. 아마 S클래스 수준의 완전히 새로운 레이아웃, 진짜 막 디스플레이가 들어간 그런 실내를 보려면 다음 세대 그랜저를 기다려야 하지 않을까 싶네요. 직접 보는 거랑 공식 이미지로 보는 거랑은 또 다른 느낌일 것 같아서 실물로 본 느낌은 어떨지 기대됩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김승현 안피디의 스포일러 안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